오늘 저의 첫 미용실 콜라보입니다.
밀라노. 안녕하세요.
<laughs>
요상한TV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제가 머리 혼자 했다가 머리 다 끊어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미용실 가서 도움을 요청하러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럼 저는 또 서울을 가야 합니다. 압구정역. 여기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구글맵 보면서 찾아가고 있어요. 아, 저기 앞에 보이고 있어요. 제가 오늘 갈 데가 여기예요. 미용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뵙겠습니다. 반가워요. <laughs> 되게 가는구나.
여기가 이렇게 다 끊어져가지고.
아, 여기 끊어진 거예요? 자른 게 아니고?
네, 끊어졌어요.
맙소사. 어떡하면 좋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영상 찍느라고 셀프 이런 거 되게 많이 했죠. 셀프 염색 이런 거.
아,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망가졌구나. 이 셀프로 하면은 빗질 같은 게 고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쥐어 뜯어지고 막 한단 말이에요.
아,
똑같이 좋은 약을 써도 머리가 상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얼룩이 너무 많은데? 녹색이랑 붉은기랑 상반된 색깔이 지금 다 섞여 있어갖고, 근데 이거를 다시 탈색을 빼는 거는 머리를 망치는 길인 것 같고, 우선은 클리닉은 기본적으로 받아야 될 것 같고.
네.
지금 다니게 색깔 좀 창피해요?
그냥 뭐.
안 창피해요?
네.
아, 색깔 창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우선 클리닉 받아보고 머릿결 사는 거 봐서 무리해서 하면 안 될 것 같고, 데미지 좀 최소화해서 가볍게 염색을 입히든가.
네. 원장님이 커피도 타주셨고 제가 밥 못 먹고 왔다고 하니까 김밥이랑 떡볶이 지금 주문하러 스쿨푸드 <laughs> 가셨어요. 원장님 성격 너무 좋으신데요? 되게 이쁘게 나온다.
다행이다.
<laughs>
생각보다 대하기 편해서 되게 다행이에요.
아이, 그럼요. 와, 밥!
김밥이 왔어요.
오늘 저의 첫 미용실 콜라보입니다.
밀라노. 안녕하세요.
<laughs>
요상한TV입니다. 근데 노래 소리 같이 들어가도 돼요?
아, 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끌까요? 그쵸?
네. 근데 라라요상이 뜻이 뭐예요?
제 이름이 요상입니다.
실제 본명이요?
아니죠.
<laughs>
라라가 이런 줄 아는 사람들 많은데 영어예요. RAH, RAH. 화이팅 만세 이런 뜻이에요. 지금 액세서리 다 쇠로 된 거구나. 이어리랑 못 빼잖아요, 그쵸?
뺄 수 있는 것도 있는데?
예, 금속 액세서리 안 하고 있는 게 좋아요. 그 마사지에서 그 봉 붙잡고 하는 거 해봤어요? 무슨 은색 봉 같은 거 잡고 하는 거 있잖아요.
아니에요?
걔네 같은 경우가 이제 몸에 전류 흘려서 하는 거거든요. 이게 약간 그런 클리닉이라 금속으로 된 거 안 하고 있는 게 좋아요.
아, 진짜요?
근데 딱 보는 순간 아까 귀걸이 엄청 많길래 어떡하나 이걸.
아, 진짜 많기도. 아, 이거 또 있네. 아, 진짜.
아, 괜한 걸 하신 것 같은 느낌.
아니, 아니.
<laughs> 금속 액세서리를 다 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급하게 드세요.
어떻게 뜯어야 되지? 됐다.
근데 샴푸 먼저 해야 돼.
아, 지금요?
네.
네. 오, 의자가 아주 귀여운데.
근데 이거 샴푸만 해도 머리 말릴 때 장난 아니겠는데?
네.
엄청 뜯기겠는데요?
네.
근데 영상 보고 머릿결 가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laughs>
근데 이거 염색할 때 빗질도 안 되겠는데 머리? 어땠을까요? 손목 머리가 상하면 이제 마이너스 이온 플러스 이온 이렇게 바뀌거든요.
우와.
그거를 이제 클리닉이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이온을 바꿔주는 거예요.
오. 우와.
어디서 손도 지금
<laughs>
당황스러워.
우와. 대박.
서울 놀러 왔는데 많이 먹고 가요.
맛있겠다.
밥을 안 먹고 다녀 불쌍하게.
여기 가로수길이에요, 여기도?
일로 한 5분만 걸어나가면 가로수길이에요.
아, 진짜요?
이 골목 쭉 나가면 가로수길. 윤민수 노래 중에 그거 알아요? 압구정에 4번 출구? 여기가 4번 출구잖아요.
아, 맞네. 저 4번 출구 나왔는데.
네, 거기에요, 여기가. 이거 염색약 어떻게 발랐어요?
그냥 막 손으로 치덕치덕. 염색은 집에서 하면 안 되는구나.
진짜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왜 먹방을 하러 왔어요? <laughs> 뭐 하는 걸까요?
클리닉.
이 기계 뭘까요?
고데기.
고데기인가요? 이거 완전 뜨겁겠다. 아, 뜨거워!
어머. 어머.
뜨겁죠?
우와.
여기 적외선. 얘는 이온판이에요. 약간 40도 정도의 미열만 나오는 이온판. 머리카락이 상하면은 마이너스 이온을 떼어요. 머리카락이 좋은 PPT 영양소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밀어나겠죠. 그걸 집어넣으려면은 머리카락을 이 밴드 차서 플러스 이온으로 바꿔주고 얘가 마이너스 이온이 나와요. 마이너스 이온을 다시 밀어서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과학적이죠.
네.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와, 진짜 끊어진 거라고 이 안에 짧은 게?
네.
어저께 올린 영상에 그거 끊어진 거 보여줬어요?
네. 보였죠?
아, 빨리 보고 싶어.
이걸 하면 바로 머릿결이 좋아지는 건가요?
우선 어느 정도는. 그런데 이제 보통 일반적인 크림들은 이제 오일 성분이 많이 함유돼서 해놓고 나면 머리가 이렇게 부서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오일 같은 거 없이 녹는이라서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야. 뼈대를 만들어주는 거여서 일반 크림보다 받았을 때 바로 나오는 느낌은 약간 떨어지는데, 주기적으로 계속 발라주면 실질적으로 약간 머리가 건강해지는 머리 훨씬 더 탁월한 거죠. 이게 살짝 조금 더 레드 보라 느낌이고, 이게 약간 좀 더 매트한 베이지 느낌 나는 그런, 그렇죠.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세련된 느낌이 이게 좀 더 요즘에 아마 트렌드 자체가 약간 매트한 느낌이라서. 근데 지금 머리가 너무 밝아져 있으니까 레벨 높은 거 하면 색이 너무 금방 빠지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7레벨 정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얼룩이 많아서 톤 다운을 살짝 시켜놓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클리닉을 했는데 머릿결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 같아.
<laughs> 한 입.
제가 머리가 염색하고서 엄청 빠지는데 이게 머리 털이 뽑히는 게 아니고 끊어지는 거죠?
반반이에요. 그런 아까 뒷머리 같은 데 보면 상에서 끊어지는 부분도 상당히 많은 것 같고, 아마 염색이랑 이런 걸 자주 하면 두피가 안 좋아지니까 두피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서 모발이 좀 가늘어져서 좀 숱이 없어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염색이 어떻게 보면은 제일 독해요.
네네.
파마나 이런 것보다. 그래서 염색을 시작하거나 하면은 두피든 모발이든 기본적으로 관리가 돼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계속 염색만 하니까 두피도 안 좋아지고 머릿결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두 가지 끊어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샴푸 하나만 바꿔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어쨌든 그거는 약이 아니라 샴푸잖아요.
네.
1년, 2년, 3년 계속 좋은 걸 쓰는 사람들은 안 쓰는 사람보다 2, 3년 뒤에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말 그대로 홈케어잖아요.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집에서 좋은 거 쓰는 게 되게 중요하죠.
샴푸 추천하는 게 있으시다면?
내추럴하게 우리 몸이 상처가 나면은 상처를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거를 스테로이드를 맞고 하면 우리 몸이 치료를 안 하잖아요. 그렇듯이 샴푸나 이런 것도 어떤 게 좋아요, 머리가 나요 이런 샴푸보다는 내추럴하게 머리 그냥 그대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샴푸가 좋아요. 천연 샴푸 쪽 이런 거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그냥 산성 샴푸 좋다고 그래서.
아니, 산성 그게 웬만한 클리닉이나 이런 계열 샴푸도 요즘에 중성이나 산성 계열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중성이 좋다고 엄밀히 얘기하면. 근데 머리가 이제 염색이나 파마 같은 시술하면은 모발이 알칼리화돼요.
네.
모발이 알칼리화되면은 늘어나거든요.
네.
근데 산성화되면 단단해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화학적인 시술로 인해서 머리카락이 연화되고 늘어져 있던 것들을 중성화시키기 위해서 산성 샴푸를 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산성이 좋다기보다는 기본 베이스 자체는 모발이나 두피에 무리 안 가는 천연 계열에다가 pH는 약산성이나 중성 쪽으로 맞춰져 있는 그런 게 좋은 거예요. 요즘에는 웬만큼 브랜드 있고 괜찮은 샴푸들은 거의 약산성이나 중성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따로 산성 샴푸를 막 검색하고 해서 찾아서 쓸 필요는 없어요. 자, 끝났습니다. 이제 한 색이 금방금방 나오고 있었고, 지금 발랐는데 바로 막 나오죠? 보랏빛 느낌이.
네.
금방금방 나오고 있어서 한 5분, 10분 정도 있다가 바로 어쨌든 데미지 안 가게 좀 짧게 보고 샴푸를 할게요.
알겠습니다. 클리닉 안 했으면 빗질이 잘 안 돼서 염색하기 힘들었을 텐데 클리닉을 해가지고 빗질이 돼서 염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바르면 나중에 막 엉켜갖고 막 안 되지 않아요?
<laughs> 몰라요.
어떡하면 좋아. 이거 어떻게 해. 어쨌든 바르긴 바르네. 아, 당연히 모르지.
이렇게 해요?
응? 대주세요.
오. 머리가 비껴요. 신기해. 머리가 되게 어두워졌죠? 이렇게 어두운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 확실히 전문가의 손은 다른 것 같습니다.
1차 스타일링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길이가 좀 많이 다른데? 왜 이러지? 머리도 혹시 혼자 잘랐어요?
아니요.
아니죠?
<laughs>
<laughs> 길이 밑에 라인만 좀 자를게요.
네, 아주 엉망진창이구만 머리가.
길이가 너무 다르게 돼 있는데 이거?
원장님이 제 머리를 보고 여러 번 놀라시고 계십니다.
진짜 놀랐어요. 당황스러워요. 예고 없이 이런 손님 오면 정말 당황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평소에 재림씨 보면은 머리를 이렇게 양갈래로 이렇게 많이 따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많이 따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손질 잘 못하는 사람들이 제일 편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재림씨가 하는 거랑 내가 하는 거랑 좀 차이 좀 보여줘서 한번 해볼까요?
네.
평소에 자기가 따는 거대로 한쪽만 따봐요. 근데 급하게 고무줄 사왔는데 편의점에서 투명한 색이 없다. <laughs> 색색한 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좀 투명한 걸로 하면 이쁜데. 무조건 내가 딸게요.
네. 와, 머리숱이 너무 없다. 끝!
진짜 빠르게. 이것보다 시간이 좀 걸려요. <laughs> 볼륨감이 없이 따는 것 같아서 이거 좀 알려주고 싶었어요. 우선 묶어주고요. 이 부분을 한 3분의 1 정도? 한 3분의 1 정도만 되게 잡아준 다음에 고무줄을 다시 한번 묶어줄 거예요. 여기를. 생각보다 고무줄 여러 개 사용해서 묶으면은 약간 딸 때 볼륨감 있는 스타일 하기가 되게 좋아요. 이 상태에서 가운데 벌려줍니다. 벌려주고 안에 머리를 빼내요. 이렇게 됐죠? 이 머리를 다시 묶어줄 거예요. 묶었죠? 똑같이 가운데서 벌려서 안에 머리를 자꾸 빼줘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 부분을 양이 좀 많으면 다시 좀 한번 묶어줄게요. 다시 잡아서 똑같이 또 빼줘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잡아서 다시 한번 뺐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머리카락을 뺄 수가 있어요. 질감을 살려서. 원래 이 고무줄이 안 보여야지 이쁜데.
우와.
아무래도 그냥 닦는 것보다는 뭔가 느낌이 좀 다르죠.
<laughs> 오, 네.
그쵸? 집에서 이거 해볼 수 있죠?
아니요?
<laughs> 해볼 수 있어요.
어려운데?
<laughs> 해야 돼요.
<laughs>
더 묶어줘야겠다. 이렇게 하면 뭔가 그냥 딴 거랑 느낌이 좀 달라요. 이 고무줄은 좀 엔지긴 한데 이런 식으로 좀 더 볼륨감 있게 머리를 따주고, 이런 데라든가 이런 구렛나루 이런 데 머리를 조금씩 빼주는 게 좋아요. 한쪽 머리라든가. 이거 빼줄 머리가 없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이런 데 웨이브 살짝 집어넣고 해주면은 조금 더 이쁘지요?
네.
이렇게 하면 너무 여기 가다가 훅 얇아져서 툭 떨어지는 느낌이잖아요. 물론 이것도 뺄 수가 있어요, 느낌이. 근데 약간 납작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걸로 하면은 약간 납작한 느낌보다 좀 더 도톰한 느낌이 나올 수가 있는 머리랍니다. 셀프 헤어스타일 팁 끝!
끝. 아, 그 저 고민이 저 뒤통수가 납작하고 여기가 높아가지고 머리가 딱 달라붙어가지고
실이. 이거 머리카락 잡아 빼는 거 몰라요?
머리카락 어떻게 잡아?
볼륨감 살려서 잡아 빼는 거 몰라요?
<laughs> 네.
내가 보여줄게. 만약에 따거나 묶잖아요.
네.
이렇게 묶은 다음에 아까 내가 그 머리 딴 다음에 잡아 뺀 거 있죠?
네.
잡아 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질감 살려놓으면은 뒤통수 살아 보여요. 되게 대충 빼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잡아 빼주기만 하면 그냥 짱짱하게 묶여있는 것보다 질감도 살아 보이고 훨씬 이뻐요. 여기서 인사하고 다음번에 봐요.
안녕.
안녕. 내 카메라에 안녕.
안녕.